피곤이야, 피곤해. 와, 입술색 왜 이렇게 없냐? 웃기다, 내 꼴. 밥 먹고 그 천박사 영화 팝업 스토어 갔다 왔는데 이런 것도 하더라고요. 진짜 집 가고 싶어요. 집에 있어도 집 가고 싶. 집은 참 좋은 곳이에요, 진짜.
빨리 기다렸는데 그 도서관을 빌려서 놀러 와야 되겠니?
Growing. Okay? And speaking of which, 인생은 정말 현실이다.
The struggle is real.
The struggle is real.
The struggle is real.
You can say life is realistic. I don't know what that is, right? But you can oftentimes 진짜 쉽지 않다. 인생은 쉬운 게 아니다.
The struggle is real. The struggle is real.
The struggle is real.
The struggle is real.
Life is really tough.
Life is tough.
어, 이거 할 때 the struggle, the struggle이 뭡니까?
The struggle.
명사.
드디어 주말이에요. 진짜 기쁘다.
대답을 안 해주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어? 공격받았다. <laughs>
그녀의 What's in your bag? What's in your bag?
지갑, 어, 어, 개츠비, 기름종이, 어, 이거 비비안코.
뭐야? 야, 이거 무슨 맛이야, 되게.
스커너. 야, 너 이거 발라?
이건 뭐야?
본 적이 없는데?
에?
바르는 거.
이건 뭐야?
발라봐. 나 이거 궁금했어.
어, 이 가방 속에 든 게 단가요?
이거, 이거 쿠로미, 쿠로미 그거 할 때 나온 거 아니야?
오.
버려, 버려. 영수증.
응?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어폰이 이거, 이거.
리 엠버서더.
짠. 딱풀 립밤.
와. 와, 딱풀이다.
이어폰. 틴트 일.
이거 그거잖아.
틴트, 틴트 이.
카밍? 아니다, 나밍? 뭐야, 카밍이 어디?
네이미.
아, 레네이미.
나밍이 뭐야, 네이미.
<laughs> 에헤.
삼.
이거 보라색 아니야?
맞아. 미니, 미니 쿠션.
와, 작다.
기종.
어.
기름종이. 거울, 도재정, 도재정 거울.
아, 이거 샀다.
어?
이거 원래 색?
아니, 안 세는데? 셌어?
어.
고백.
그리고 잇눈.
뭐가 계속 나오는데?
그리고 카드. 그리고 쓰레기. 끝.
볼 수 없잖아. 아, 너무 힘들어.
응.
딸도 오길 바랄 수도.
귀여워. 너무 귀엽다. 어? 어? 손 완전 가만히 있는데? 순하다. 갑자기 막 미안. 인사하자. 싫은가 보네.
어, 짠. 짠. 오늘의 점심 냠냠굿. 早上好，嗯，在公司。哦，哦， <laughs> 哦，有有有有特别喜欢的公公公司的人啊啊，同事，对呀，嗯， <laughs> 对呀，嗯，啊，인간관 관계啊，呃，인간관계关关系，呃，人关系啊，人际关系。我觉得人际关系很难。
是吧？
对呀，很难。 <laughs> 谢谢。 이것이 바로 전날의 점심입니다.
재산 신고 등과 관련하여 미비한 점으로 드러난 부분에 대해서는 위원님들과 국민 여러분.
와. 음.
팥은 없어? 어? 왜?
음, 맛있다.
Have you been studying English?
How long have you been studying?
이렇게 질문을 했을 때 정석인 대답은 이거죠.
How long have you been studying? These days, I usually wake up at six in the morning. Yeah, because I'm supposed to go to the office by eight thirty. Yeah, it's my weekdays. Uh, weekdays. It, they, it, it, it's my routine of my uh weekday. Mm. <laughs> Yes. <laughs> Do you want me to let them out a bit in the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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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The color, the color has faded. It, it's almost turned yellow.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진짜 쉽지가 않네요. 휴. 추워요. 추워. Today's lunch. 여러분 도구리 아시나요? 전 잘 몰랐는데 이거 팝업 스토어 때문에 알게 됐어요. 진짜 너무 공감 가는 짤들이 많아서 대박. 어쩜 좋아. It's so beautiful. 이날 점심 너무 맛있어가지고 속으로 관광 울면서 먹었어요, 진짜. 그리고 이건 너무 예쁜 퇴근길.
어, 제가 이 장비를 오늘 가지고 나온 이유는 에서는 가을 장미 축제가 열리게 됩니다. 시월 이십일
이날 만두 많이 쪘는데 맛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 참. 핫도그가 절 살렸습니다.
더운 여름이 깊은 얼굴을 가진 노바오가 나무의 보름달을 발견했습니다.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브이로그를 봐주신 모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기를. 요새 날씨가 급격히 추워졌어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끝.